자, 안녕하십니까, Raptor입니다. 자, 오늘은 Mi Air 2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Mi Air 2가 있고요, 구성품으로. 자, 그리고 필터가 있고, 그리고 전원 커넥터가 있는데, 이 중국에서 직수입되다 보니까 110V짜리가 되어 있죠. 하지만 전압은 프리볼트입니다. 110V, 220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답터가 있는데 일명 돼지코라고 하죠. 자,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자, 먼저 필터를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필터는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쉽게 빠지고, 필터를 먼저 밀어놓고, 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필터를 빼실 때는 이 처음 부분을 잡아당겨 주시면은 빠지고, 여성분들도 물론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자, 커버를 닫고, 자, 그리고 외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센서 부분인데, 이 센서 부분도 일주일마다 또는 한 2주일마다 청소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센서 부분은, 아이고, 왜 이리 안 빠지는 거야? 아, 이게 아닌가요? 어떻게 했더라? 아, 네. 자, 손가락으로 이를 눌러주시면은 빠지는데, 자, 이게 이제 센서 부분이고요. 자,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집어넣고, 자, 그리고 이 버튼은 필터를 교체하고 나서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은 그 필터 교환 일정이, 교환 날짜가 리셋이 됩니다. 자, 또 다시 필터를 집어넣고, 자, 이게 이제 미 에어2의 전면인데요. 전원 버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와이파이, 이 미 에어2가 와이파이하고도 연결되고요. 그리고 오토 모드, 그리고 이거는 잠잘 때 잠자기 모드, 그리고 사용자 모드가 있습니다. 사용자 모드는 이 미 에어2 그 어플에서 이 바람의 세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전원을 연결하면은 삐 소리가 나고, 자, 전원을 한번 켜보면, 자, 지금 현재 와이파이 모드는 제가 먼저 와이파이에 연결해 놓은 상태고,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시면은 이게 램프가 하나 있는데요. 아까 뒤쪽에서 보셨던 그 센서에서 뭐 먼지라든가 뭐 안 좋은 공기를 감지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공기가 맑을 때는, 단계적으로 공기가 맑을 때는 녹색 불, 그리고 주황색 불, 그리고 가장 안 좋을 때 빨간색 불인데, 이 주황색 불로 바뀌는 그 단계가 굉장히 갭이 크기 때문에 평상시 때는 뭐 잘 못 보실 겁니다. 고기를 구우실 때나 그리고 생선을 구울 때, 그럴 때는 보통 주황색으로 가는데, 삼겹살 정도를 좀 오래 구우시면 빨간색까지 가는 거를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상으로 미 에어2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끝.